훈이 볼 때리기.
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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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치.
아!
영상 시작부터 너무하잖아.
빨리 뽑기나 해.
아니 인성 보소. 자 간다. 자, 전설 나오는 거 맞지? 자 간다. 제발 레전드. 과연. 아니 뭐야. 아니 열매 뭐지요? 이건 설마? 더 이상 못 참겠어. 방구뿡.
김민희가 훈이 밖으로 던지기. 히앗.
히앗.
어우, 훈이 형 미안해요. 자, 갑니다. 전설 나오는 거 맞죠? 용용 열매 뽑아볼게요. 자, 간다. 레전드, 레전드. 어우, 전설. 어우, 어우, 가가가요. 어우, 어우, 아니 뭐야. 이 열매는 뭐지?
어우, 살려주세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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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해달선이랑 훈이 뽀뽀하기. 안돼, 안돼, 안돼. 뽀뽀라니 안돼.
달선아.
훈이 안돼, 하지마, 안돼.
뽀뽀.
숨을 못 쉬겠어. 안돼. 이렇게 된 이상 전설이라도 뽑아야 돼. 자, 간다, 전설. 자, 제발 나와줘. 자, 간다. 훈이 뽀뽀 파워. 와, 과연. 설마. 전설. 아니, 훈이랑 뽀뽀까지 했는데 뭐야?
아, 훈이랑 뽀뽀 후 입냄새.
선다리 머리 한 개 남기고 뽑기.
아, 내 머리카락이. 안 돼, 내 머리카락. 안 되겠어. 이렇게 된 이상 전설이라도 뽑는다. 아, 간다. 레전드. 하, 하, 호, 하, 후, 이, 호. 아! 아니, 내 머리카락을 받쳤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선다리가 훈이 레이저 빔.
레이저 빔!
으아! 선다리 배에서 레이저가 나와. 대체 뭐지? 모르겠어. 자, 이렇게 된 이상 전설이라도 뽑아야 돼. 자, 간다. 이야, 레전드 제발. 레전드. 레어. 이건 뭐지? 이건 설마.
얘들아, 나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아, 어떡해. 아, 방구가.
선다리가 훈이한테 뽀뽀.
아니, 뽀뽀는 무슨 뽀뽀야? 그냥 뽑자. 좋은 말로 할 때.
훈이야, 너 왜 아쉬워하냐?
아니야.
자, 간다. 뽀뽀 파워. 야! 레전드. 설마 레전드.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훈이 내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아, 내 팔이 나무젓가락이 되었다. 선다리 랩하기. 얘들아, 내가 랩해볼게. 훈이는 선다리에게 펀치를 받았지. 훈이는 결국 똥을 쌌지. 달성 유튜브 10만 명까지 얼마 남았지? 자, 좋았어. 완벽한 랩이었어. 자, 간다. 훈이는 선다리에게 펀치를 받았지. 훈이는 결국 똥을 쌌지. 달성 유튜브 10만 명까지 얼마 남았지? 간다, 전설.
아니 뭐야!
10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지?
훈이가 김민희한테 발차기 날리기.
기야!
어우 어우.
어우, 발차기보다 발냄새가 너무 심해요. 뭐가? 한 달 전에 씻었거든. 뭐, 한 달 전에요? 안 되겠다. 전설이라도 뽑아야겠어요. 자, 까미 뚜아. 자, 전설, 전설, 전설. 어우, 레어. 이게 발냄새 파워인가? 이건 무슨 열매쓰이? 어우, 발냄새 말고 입냄새.
훈이 대머리로 만들기.
안 돼! 네네네네, 머리카락이 한 가닥밖에 없잖아. 아, 이럴 순 없어. 아, 아무래도 전설이라도 뽑아야겠다. 아, 용용아, 간다. 아, 대머리 파워, 대머리 빔. 야, 간다. 레오. 그래도 레어. 이건 설마 아까 전에 뽑은
대머리 분신술.
선달이랑 훈이 사귀기.
선달아, 우리 사귈래? 싫은데. 앙! 자, 간다. 훈이 고백을 가볍게 찾은 다음에 자, 전설을 뽑아보는 거야. 아니, 나는 시청자분이 시켜서 한 거지. 자, 간다. 자, 과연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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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아, 진짜 뭐야? 이거 설마 기린 아니야, 기린아? 이거 기린 맞지? 아!
수학 문제 풀기.
달선아, 너가 나한테 수학 문제 내봐. 달선아, 얼른 문제 내.
그래 훈이야, 3 더하기 6은 뭘까?
어? 그거 완전 쉽지. 3 더하기 6은 7이잖아, 7.
어?
자, 간다. 자, 달선이가 내 수학 실력을 보고 당황했구만. 내가 수학을 좀 잘하지.
어?
자, 간다. 이야, 전설. 아니 뭐야, 이건 설마 방금 뿡.
선다리 번지점프.
간다!
아, 뭐야, 선다리 몸에 똥이 나왔어.
아니, 똥 아니고 밧줄이야, 밧줄을. 자, 간다. 번지점프. 아! 오!
자, 번지점프 했으니까 이제 전설이 나오겠지. 자, 간다. 자, 전설 주세요. 제일 좋은 전설 주세요. 전설, 전설, 전.
아우! 아, 레어 나쁘지 않아. 아, 레어 뭐지? 이거는 설마.
시청자분들, 제 근육을 봐봐요. 어때요?
구독 안 누르면 하!
선다리랑 춤추기.
자, 신나게 춤을 춥시다. 하하하하.
자, 좋았어. 춤도 췄으니까 이제 한번 전설을 뽑아보는 거야. 자, 간다. 야, 춤 파워. 헛. 야, 선다리로 변신.
뭐?
김민희가 똥 싸면 나옴?
또 똥이 잘 안 나와요.
어우, 변비였는데 시원하네요. 어? 며칠 동안 변비였는데? 3주 동안 변비였어요.
3주? 3주는 심한데?
갑니다. 자, 갑니다. 레전드. 레전더리. 아, 레전드. 뭐예요? 뭐예요? 잠깐만요. 똥 싸면 나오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모두 똥 싸요.
똥 싸, 똥 싸, 똥 싸! 변비 탈출 성공! 자, 똥 쌌으니까 이제 전설이 나오겠지. 나도 김민희처럼. 자, 전설 부탁해요. 자, 전설 갑니다. 자, 응가 파워, 똥 파워. 자, 가다. 변비 탈출. 아, 어, 에? 아, 아니 뭐야? 에, 붕.
아! 똥 싸면 나오는 거 맞지? 간다. 캐변 성공. 자, 간다. 과연 전설이 될 것인가? 자, 전설. 야, 레전더리. 아니, 난 왜 똥 싸도 안 뜨는 거야?
하, 똥 싸는 거 하면 내가 전문이지. 자, 방금 똥을 한 3kg 쌌으니까 이제 뭐 전설 나오겠지. 전설 얼른 주세요.
뭐, 4, 3kg?
자, 간다. 자, 과연 전설이 나올 것인가? 자, 훈이의 응가 파워! 에이, 몰라. 난 그냥 응가나 쌀래. 야, 간다.
구독자 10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